잡는 어업에서 기르는 어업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양식산업. 국내 양식산업의 증가와 더불어 양식어류의 질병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 우리 어업인의 생계와 국민의 먹거리로 직결되는 수산물. 이러한 위협으로부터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그 방법은 바로 수산용 백신 접종입니다. 이에 백신 투여 전 준비에서부터 백신 투여 후 관리까지 올바른 수산용 백신 접종에 대해 알아봅니다.
어류가 질병에 감염되어 폐사하게 되면 어업인들은 막대한 경제적인 피해를 입게 되고, 또 어류의 폐사를 막으려고 항생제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소비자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협을 예방할 수 있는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바로 올바른 수산용 백신 접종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국민 한 사람이 한 해 동안 먹는 수산물 소비량이 일본을 제치고 우리나라가 일 위라고 합니다. 그중에서 국민 횟감 넙치는 단일 양식 품종으로 가장 높은 생산량과 생산 금액을 차지하는 중요한 품종으로 꼽힙니다. 그러나 양식 산업이 발전할수록 어류 질병 등으로 폐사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는 해외나 국내나 마찬가지인데요. 국내 양식의 경우도 어류 질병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대체 양식 어류 질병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양식어류의 질병은 병원체, 환경요인, 어류의 건강상태 등에 따라서 달라지고 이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표 양식 품종인 넙치의 주요 바이러스성 질병에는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 바이러스성 신경괴사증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넙치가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에 걸리게 되면 유형이 이상하거나 복강에 찬 맑은 복수 때문에 복부가 팽만해지고 내부 조직괴사 등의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질병의 감염 증상과 유사해서 눈으로는 감염이 됐는지 쉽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넙치의 세균성 질병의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에드워드병, 비브리오병, 연쇄 구균병 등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에드워드병에 감염이 되면 채색 흑화, 복부 팽만, 탈장 등의 증상을 보이며 연쇄 구균병의 경우 안구 돌출 등의 증상이 대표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넙치의 기생충성 질병의 경우는 스쿠티카병, 백점병, 트리코디나병, 점액포자충병 등이 대표적인데 특히 스쿠티카병은 다 자란 넙치 성어에 발생하기도 하지만 주로 어린 치어에 많이 발생합니다. 한편 위와 같은 질병으로 인해 양식 어류가 죽게 되면 가장 일차적으로 타격을 받는 것은 현장 어업인들입니다. 완도의 한 양식장.
최근 넙치의 연쇄 구균병 때문에 큰 피해를 본 곳 중 하나인데요. 직접 만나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연쇄구균병으로 폐사량이 늘어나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더구나 출하 직전이라 경제적인 손실도 많이 큽니다.
어류 질병의 피해로 인한 안타까운 현장을 보셨는데요. 양식산업이 성장할수록 어류 질병으로 인한 피해가 늘어나는 게 현실이라면 이를 막을 수 있는 대안은 없는 걸까요? 대안은 바로 수산용 백신 접종입니다.
수산용 백신 접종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 우리나라 백신 연구의 최전방기지인 국립수산과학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수산용 백신이란 대체 어떤 건가요?
수산용 백신은 어류에서 분리된 병원성 바이러스나 세균 등의 병원체를 불활화 또는 약독화하여 만든 의약품을 말합니다. 백신을 어류에 접종하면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면역이 생겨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증가합니다. 즉, 백신을 접종하면 병원체에 감염되더라도 질병을 예방하거나 질병 피해를 최소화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어류 양식에 사용되는 수산용 백신은 약 십칠 종으로 세균성 백신이 스물두 개, 바이러스성 백신이 여섯 개입니다. 이 백신들은 사십 개국 이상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국립수산과학원이 처음으로 천구백구십구 년에 수산용 백신인 넙치의 에드워드병 백신을 개발한 이후 이천삼 년에 연쇄 구균병 단독 백신 및 이천팔 년에 연쇄 구균병과 에드워드병 혼합 백신 등을 연이어 개발했고, 현재는 비브리오병과 이종 연쇄 구균병, 에드워드병의 사종 혼합 백신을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신 사용의 효능과 성과는 실제 어느 정도인가요?
국내에 가장 많이 보급된 넙치의 연쇄구균증 예방 백신의 경우 양식어가의 질병 치료에 사용되는 제방 경비를 줄이고 생산량을 높이는 데 큰 효과를 가졌는데요. 연쇄구균증의 발생도 백신 개발 이후 현저하게 감소하였습니다. 최근에는 넙치 세균성 질병 예방 백신뿐만 아니라 기생충인 스코치카충 예방 백신, 바이러스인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에 대한 백신도 개발되어 산업화를 위한 제품 품목허가 단계에 있습니다. 양식 현장에서 백신 효능이 입증되어 백신을 찾는 양식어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백신의 효과가 입증된 만큼 국립수산과학원을 비롯 최근에는 대학이나 산업체에서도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양식장에서 사용하는 수산용 백신은 반드시 정부에서 품목 허가를 받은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성이 확보된 제품만이 사용되고 소비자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산용 백신의 인허가 업무를 바로 국립수산과학원에서 담당합니다.
백신의 인허가를 받고자 하는 생산업체가 신청서를 작성해 국립수산과학원에 접수를 하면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이 제품이 수산용 백신으로 적합한지 관련 업무를 진행한 후 인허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잠시 살펴보면, 먼저 수산용 백신 생산업체의 현장 실험을 위해 야외 임상시험 계획서를 수립하고요. 이 계획서를 수산방역과에 제출한 후 야외 임상시험이 진행되는데, 이러한 인허가 시험이 통과가 돼야 품목 허가 신청이 납니다. 이후 제품이 생산되면 생산 로트별로 국가 검정을 받은 효과가 확인된 백신이 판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개발된 백신은 드디어 양식어류의 접종이 이루어지는데요. 전 세계 수산용 백신 접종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주사 접종. 적은 양의 백신으로 효과적인 면역 반응을 갖출 수 있지만 어류를 한 마리씩 잡아 접종하기 때문에 노련한 숙련자가 필요하고 어류에게 미치는 스트레스가 큽니다. 그 다음 침지법. 수조에 백신을 타서 어류를 침지시키는 방법인데요. 크기가 십 그램 이하의 작고 많은 양의 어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다량의 백신이 소요됩니다. 마지막으로 경구법. 어류 양식의 가장 이상적인 투여법이지만 다른 투여 방법에 비해 효과가 비교적 낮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현재까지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경구 백신은 없으나 현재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경구 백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양식 넙치에 사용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 주사 접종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완도에 있는 한 넙치 양식장. 활기차고 분주한 양식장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크기의 양식장. 양식장 수조 안에 있는 엄청난 어류떼들. 정말 건강해 보입니다.
백신 접종 전 수산질병관리사와 사전 검사 그리고 사전 정보 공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하루 전에 절식을 통해서 어체의 상, 스트레스를 최소화시킴으로써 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류의 건강 상태를 자주 체크해서 건강할 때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는 말씀. 만일 병균을 지닌 어류에게 접종하게 되면 주사 바늘을 통해 질병이 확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백신 접종 전에 꼭 준비할 게 있습니다. 먼저 어류에게 접종하기 전 백신은 사용 전에 실온에서 하룻밤을 두고 균일하게 잘 섞습니다. 그리고 백신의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가 가장 좋습니다. 어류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건강 상태가 좋을 때 접종하며 접종 전후 일, 이 일은 사료를 중단합니다. 한편 수조 안에서는 칸막이로 어류를 한 곳으로 모으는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백신 접종을 한 개체와 할 개체의 구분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수조 안에서 바빠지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구역의 베테랑 공식 방역 파수꾼, 수산질병관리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넙치에서 올 수 있는 세균성 질병에 대한 예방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일단 백신 주사를 맞게 되면 면역 담당 세포인 대식세포가 항원을 잡아먹습니다. 여기서 분해된 항원과 정보가 T임파구에 전달되고 T임파구는 가공된 항원 정보를 다시 B임파구에 전달하는데요. 이것을 B임파구가 기억세포로 바꿔서 장기간 생존시킵니다. 이때 병원체가 아감이나 상처를 통해서 들어오면 기억세포가 다른 세포성 면역 반응을 촉진하여 병원체를 제거하고 결국 면역 담당 세포인 대식세포가 더욱 쉽게 잡아먹게 돼서 병원체는 빠르게 사멸되는 겁니다. 이제 어류를 한 마리씩 잡고 본격적으로 백신 주사를 접종하게 되는데, 하지만 그 전에 꼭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손, 장갑, 작업대는 청결을 유지하고 접종하는 주사기 안에 유리관과 소모품은 멸균해서 사용합니다. 또한 백신은 균일하게 되도록 잘 혼합하고 주사기 내 기포는 반드시 제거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백신 접종 위치를 매우 신경 써서 접종해야 됩니다.
넙치는 주로 복강에 주사를 하는데요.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류와 주사기의 각도는 삼십에서 오십 도를 유지하고 어류의 복강을 좌우 상하 각각 삼 등분 했을 때 꼬리 쪽과 배지느러미 쪽의 교차점에 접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백신을 놓다 말고 주사기 바늘을 교환하는 수산질병관리사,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백신 접종할 때 주사 바늘의 상태나 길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접종을 하고 있는 주사 바늘은 자주 갈아주시는 게 좋은데요. 보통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찌를 때 한번 갈아주시면 좋고요.
넙치의 경우 사에서 오 밀리미터의 주사 바늘을 사용하는데 같은 주사기로 여러 번 하게 되면 바늘 끝이 휘거나 마모가 돼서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백신을 맞은 어류들은 앞으로 건강한 양식 라이프를 누릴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이후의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첫째, 백신 투여 후에 사용된 주사기, 마취조, 작업대 등을 세척제로 세척해서 말리고, 둘째, 개봉한 백신은 감염 위험 때문에 열두 시간 이내에 사용하거나 이후엔 폐기해야 합니다. 셋째, 사료는 이 일 정도는 주지 말고 일주일 정도는 어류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시면 됩니다. 한편 국립수산과학원은 수많은 연구개발을 통해 국내 양식 환경에 맞는 자동 백신 접종 시스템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개발된 이 자동 백신 접종 시스템으로 말하자면 넙치처럼 평평한 어종을 대상으로 한 접종법으로는 국내외 통틀어 국립수산과학원이 최초입니다.
최근에는 소형 가방 크기의 백신 접종기를 선보였는데요. 소형 백신 접종기는 이동이 간편하고 자동 접종기 한 대에 주사기 네 대가 부착된 것이 특징이고 백신을 접종한 어류 수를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와 더불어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수산동물의 양식 생산 단계에 맞춰 양식 전 기간 동안 발생하는 감염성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수산용 백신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현재는 넙치에 대한 백신만 개발되어 있으나 넙치 이외에 가두리 어종 및 내수면 어종에 대한 백신도 중장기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우리 양식어가의 어류질병 예방을 통한 양식 생산성 향상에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장에 꼭 필요한 백신을 개발하고 보급하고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백신 접종 방법을 지속적으로 홍보하여 국내 양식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